첫 번째 경기 알힐랄 대 알가라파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알힐랄은 알사드 원정에서 무승부를 기록하며 자국 리그 팀인 알 아흘리에 전체 1위를 내줬다. 휴식기 이후 재개된 경기에서 알카리즈에 패하며 리그 선두도 빼앗겼기에 이 경기를 통해 반등이 필요하다. 홈이기에 수비에 신경을 쓰기보다는 알도사리와 칸노가 중원에서 적극적으로 라인을 올릴 것이고 헤낭 로지가 측면 돌파로 미트로비치의 머리를 노릴 것이다. 알가라파는 아직 토너먼트로 갈 수 있는 8위를 달리고 있다. 그러나 호날두를 막지 못하고 지난주 일정에서 알나스르에 패했다. 후반 중반 팀의 주포인 호셀루의 골이 터지며 추격을 시작하긴 했지만 센터백인 사노의 퇴장 이후 생긴 수적 열세가 아쉬웠다. 이 경기는 강팀을 상대하기에 최대한 라인을 내리고 버티기로 임할 것이다. 알힐랄의 승리를 본다. 알가라파는 호셀루를 중심으로 역습 상황에서 해결할 공격진이 있다. 그러나 전력이 더 좋은 팀 상대로 수비가 계속 불안함을 드러내고 있다. 미트로비치가 피지컬과 파워를 앞세운 문전 침투로 경기 내내 기회를 노릴 수 있고 레오나르두와 로디가 측면을 넘어설 알힐랄이 승리할 것이다. 두 번째 경기 볼로냐 대 AC몬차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볼로냐는 큰 기대 속에 출전한 챔스에서 하위권 성적에 머물며 24강 플레이오프 진출이 어려워 보인다. 때문에 리그와 코파이탈리아에 더 집중해야 한다. 또 다음 일정이 강팀인 유벤투스 원정이라는 점도 감안하면 이 경기에 전력을 다할 것이다. 팀 중원의 핵인 레모 프루어를 비롯해 퍼거슨이 중원에서 적극적으로 공격 전개를 할 것이고 오솔리니가 측면을 파고들 것이다. 몬차는 리그에서 강등권 순위에 처져 있다. 승격 이후 세리에 중위권에 안정적으로 연착륙했었는데 이번 시즌 성적이 좋지 않다. 때문에 원정에서 상위권 팀 상대로 전력을 다하지 않을 가능성도 충분하다. 주말에 있을 우디네세전에 베스트 11을 가동하고 이번 원정에는 데니모타와 본도, 이쪼와 말디니 등 핵심 선수들이 휴식할 수 있다. 볼로냐의 승리를 본다. 몬차는 안정적인 잔류를 위해 코파 이탈리아에 신경을 쓸 겨를이 없다. 이 경기를 벌이고 리그 일정에서 승리를 노려야 한다. 로테이션을 가동할 원정팀 상대로 홈의 이점을 충분하게 누릴 수 있고 은도예와 오솔리니, 산티아고, 카스트로가 공격을 주도할 볼로냐가 승리할 것이다. 세 번째 경기 바이에른 뮌헨 대 레버쿠젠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뮌헨은 32강에서 마인츠를 완파하고 올라왔다. 그동안 챔스와 리그에 집중하느라 포칼컵은 다소 등한시하는 느낌이 강했는데 이번 시즌은 트래블을 확실하게 노리고 있다. 리그 선두를 달리는 것을 비롯해 챔스에서도 최근 파리 생제르맹을 잡는 등 분위기가 좋다. 김민재와 우파메카노 등이 수비 라인을 안정적으로 지켜주며 콤파니 특유의 라인을 올린 축구도 가능하게 했고 케인의 발끝도 뜨겁다. 레버쿠젠은 32강에서 하부리그 팀인 엘버스베르크를 제압하고 16강에 진출했다. 그러나 연속 우승에 도전 중인 포칼에서 가장 위기에 빠졌다. 라이벌이자 리그 선두인 뮌헨을 원정에서 너무 빠른 시기에 만나게 됐다. 때문에 무리한 공격적인 운영보다는 중원을 두텁게 하며 역습으로 승부를 보려 할 것이다. 뮌헨의 승리를 본다. 가르시아와 안드리히, 그라니트 자카 등이 중원에 나설 레버쿠젠이 쉽게 흐름을 내주지 않으며 경기를 운영하려 할 것이다. 그러나 킴미히와 고레츠카 라이머가 나설 수 있는 뮌헨의 중원이 상대의 의도대로 경기가 흐르지 않게 할 것이다. 상대 수비진의 거친 압박에도 해리 케인이 안정적인 마무리를 할 뮌헨이 라이벌을 제치고 8강으로 갈 것이다. 네 번째 경기 레스터시티 대 웨스트햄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레스터시티는 지난 주말 경기에서 브렌트포드에 완패했다. 뇌르고르가 징계로 결장한 홈팀 상대로 승점을 노린 경기였는데 수비가 무너졌다. 코디와 바우트 파에스 등 충분히 능력 있는 중앙 수비가 나왔지만 상대 공격수의 침투를 저지하지 못했고 바디가 상대의 집중 견제에 좋은 위치에서 볼을 점유하지 못하는 모습이었다. 이 경기는 할만한 팀 상대로 나서는 홈 일정이기에 연패 탈출을 위해 전력을 다할 것이다. 웨스트햄은 런던 라이벌로 생각하는 아스날에 완패했다. 원정에서 뉴캐슬을 잡으며 기세를 올린 최근이었는데 아스날의 화력을 감당하지 못했다. 에메르송과 완 비사카 등 B클럽에서 건너온 풀백들이 골을 터뜨렸지만 솔레어가 중앙에서 상대의 공세에 무너졌다. 그로 인해 다시 하위권 추락의 위기에 빠졌기에 이 경기를 통해 반등이 필요하다. 웨스트햄의 승리를 본다. 레스터는 최근 홈 연패를 비롯해 5경기에서 승점 1점 추가에 그치며 최악의 현재를 보내고 있다. 아예우와 마비디디 등의 측면 돌파도 사라졌고 은디디와 윙크스가 중원을 장악하지 못하고 있다. 수책과 로드리게스의 안정적인 중원 장악 속에 분위기를 끌어올릴 것이고 보인과 서머빌이 뒷공간 침투로 해결할 웨스트햄이 승리할 것이다. 다섯 번째 경기 입스위치 대 크리스탈 팰리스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입스위치는 지난 주말 리그 경기에서 노팅엄에 패했다. 최근 팀의 중원을 책임지는 카유스테가 중원 장악을 했고 채플린과 델랍이 경기 내내 적극적인 문전 침투로 기회를 노렸는데 한 골을 극복하지 못했다. 그래도 토트넘 원정 승리 이후 경기력이 확실히 올라온 모습으로 홈경기에서 승리에 도전한다.
팰리스는 뉴캐슬 상대로 접전 끝에 승점 1점을 따냈다. 강팀 상대로 나선 경기였지만 전혀 밀리지 않았는데 휴즈와 레르마 등 공수 밸런스가 좋은 볼란치진이 안정적으로 경기를 운영했다. 그러나 여전히 리그 1승에 그치며 강등권 순위기에 이 경기를 통해 반등이 필요하다. 사르와 마테타, 엔케티아 등 해결할 수 있는 공격수들이 적극적으로 경기에 임할 것이다. 팰리스의 승리를 본다. 승격팀인 입스위치가 토트넘을 잡은 이후 경기력이 올라온 건 사실이다. 특히 중원 경기력이 안정적이다. 그러나 스즈모딕스와 번스 등 기대가 컸던 윙어들의 마무리가 불안하다. 휴즈가 상대 중원의 공세를 막아내며 역습으로 전환할 수 있고 마테타가 공중볼 장악으로 기회를 노릴 팰리스가 승리할 것이다. 여섯 번째 경기 마요르카 대 바르셀로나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마요르카는 지난 라운드 경기에서 발렌시아에 승리했다. 휴식기 이후 펼쳐진 첫 경기에서 라스팔마스를 원정에서 제압하며 기세를 올렸고 발렌시아도 연파했다. 캐나다 팀의 핵심 공격수인 사일 라린의 골이 있었고 지난 시즌의 활약을 이어가지 못했던 아부돈이 교체로 들어와 중요한 골을 터뜨렸다. 무리키가 징계로 결장한 경기였지만 로드리게스와 라린 등의 경기력이 좋았다. 바르샤는 지난 주말 경기에서 라스팔마스의 충격적인 패배를 당했다. 선제골 허용 이후 하피냐의 동점골이 나왔지만 역전골을 허용하고 말았다. 그로 인해 2위권 팀들에게 추격을 허용했고 이번 라운드 승리가 간절하다. 라리가와 챔스 등이 연달아 이어지는 타이트한 일정이지만 로테이션 없이 풀핏으로 경기에 나설 것이다. 바르샤의 승리를 본다. 마요르카의 이번 시즌 기세가 대단한 건 사실이고 홈의 이점도 누릴 수 있다. 그러나 징계에서 돌아오는 카사도와 함께 페드리와 데용이 중원에 나설 바르샤의 공세를 저지하긴 어렵다. 리그 득점왕을 노리는 레반도프스키가 절정의 골 감각을 자랑하고 있고 하피냐와 가비가 뒤를 지원할 바르샤가 승리할 것이다. 스포츠 당첨에 제일 중요한 건 조합입니다. 각 팀 분석을 잘한다고 하여도 조합을 못할 경우 큰 배당을 가져가지 못하는 거 다들 아실 겁니다. 그리고 유튜브에 조합을 올려드릴 수 있지만 좀 더 자세한 정보들과 배당 흐름 및 각종 이슈 등 경기 전까지 어떻게 될지 모르니 조합을 빠르게 유튜브에 올려드릴 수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조합 신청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로 조합 신청 말 걸어주세요. 금전 요구 및 멤버십 가입 조건 일체 없습니다. 좋은 건 서로 나눠갑시다.